쿠키야. 안녕하세요. 쿠키의 세상입니다. 오늘은 택배가 왔어요. 바로 쿠키의 집인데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뜯어보았더니 이렇게 생겼어요. 텐트 같은 형태인 것 같아요. 안쪽 공간도 생각보단 넓은 것 같네요. 이 방석은 따로 분리가 되는데요. 이쪽 면은 여름용이고 이쪽 면은 겨울용이에요. 푹신푹신하네요. 짠! 쿠키의 모습입니다. 쿠키가 새로운 집을 탐색하고 있어요. 요즘 이빨이 많이 간지러운가 봐요. 뭐든 입에 물고 끌고 다닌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